구월 하순부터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한 이, 삼 년에 한 번씩 떠돌곤 했던 얘기가 다시 거론되고 있죠. 긴축 발작, taper tantrum이라는 얘기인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말의 배경을 이해하려면 미국 연준의 위치를 생각해야 되는데요. 세계 금융시장이 하나로 통합되다 보니까 연준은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의 중앙은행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양적 완화 정책이라는 금융 완화 정책을 폈는데요. 돈 풀기와 낮은 금리로 요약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오래 지속되다 보면 결국 물가 급등에 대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제기될 수밖에 없고 이 정책을 되돌릴 필요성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되돌리려고 할 때마다 아, 일종의 변고가 글로벌 금융시장에 벌어지는 겁니다. 특히 신흥국의 통화 가치가 폭락하고 주가가 폭락하는 사태가 거듭 이어졌는데 이걸 긴축 발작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 십오 년, 십팔 년 그리고 요즘 다시 거론되는 건데요. 아, 이번 긴축 발작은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전과는 좀 차원이 다르긴 합니다. 정책을 되돌리는 건 이미 꽤 시간이 흘렀죠. 미국 같은 경우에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한 게 지난해 삼월부터니까 정책 선회에 따른 부작용이라기보다는 구월 십구일부터 이틀간 열린 미국 공개시장위원회에서의 회의 결과가 시장의 기대를 좀 무너뜨린 면 때문에 이 긴축 발작에 해당되는 것들이 좀 나타났던 거죠. 당시에 공개시장위원회는 금리는 동결하기로 했습니다마는 중대한 메시지 하나를 시장에 던집니다. 요약하자면 올해 내에도 추가로 금리를 더 올릴 수 있고 지금의 오 퍼센트대 금리가 상당 기간 지속될 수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이건 시장의 기대와는 좀 다른 것이었거든요. 이것 때문에 미국 국채 금리를 포함해서 채권 금리가 크게 뛰면서 채권 시장 그리고 주식 시장 약세로 이어졌고, 아, 달러 강세로 이어졌습니다. 신흥국 통화 가치와 주가가 급락하는 발작 증세도 일부 나타났죠. 다만 이런 미 연준의 구체적인 움직임이라는 게 확정적인 건 아닙니다. 이 시장 상황을 봐가면서, 어, 유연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연준이 얘기한 이런 공언이 현실화될지 여부는 지금으로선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일각에서는 미국 연준 내 매파라고 알려진 구성원들까지 이번 메시지로 인해서 사실상 금리 인상 효과를 봤기 때문에 올해 내 추가 금리 인상 필요성은 없다, 이렇게 언급하기도 해서 아직 상황은 유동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계 경제 도사린 불확실성, 그리고 우리 경제가 직면한 진짜 도전은 이런 긴축 발작이라기보다는 저는 세 가지 태풍이라고 부르는데요. 세 가지 변수가 지나치게 높아져 가고 있는데 근본 원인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삼고 현상인데요. 어, 하나는 긴축 발작의 배경이 되는 그런 금리 인상이고요. 국제적인 고금리 현상이고요. 또 하나가 아까 말씀드렸던 달러 가치 강세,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제유가의 강세, 이 세 가지입니다. 삼고 현상이죠. 뭐 금리 얘기는 앞서 했으니까 달러 얘기를 잠깐 해보자면요. 미국이 이렇게 고금리를 유지하는 한 달러 강세는 계속 되겠죠. 어, 다른 통화에 비해서 돈값을 더 쳐주겠다는 거니까 달러의 인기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자산시장에서 달러만이 거의 유일한 안전자산이다, 이런 인식이 팽배해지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금융시장 자체가 흔들릴 때 달러가 더 강세를 띠게 되는 겁니다. 달러의 인기가 더 높아지는 거죠. 어, 달러의 위상이 도전할 만한 그런 기축통화나 혹은 잠재적 기축통화가 지금으로선 전혀 안 보이죠. 뭐 엔화, 유로화, 위안화는 말할 것도 없고요. 흥미로운 건 미국 경제는 여전히 예상보다 잘 나가고 있고, 어, 이런 건 달러 강세를 뒷받침합니다만은 만약에 금융시장에서 예기치 못한 변고가 생길 때 달러 가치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는 좀 음미해 볼 만한 대목이 있습니다. 아, 그 가운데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게 바로 미국 예산 협상이죠. 어, 지난 구월 말에 지금은 해임된 케빈 매카시 공화당 출신 하원 의원장과 민주당이 절충을 해서 어, 어, 정부의 셧다운을 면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만, 이때 합의한 건 임시 예산안입니다. 그러니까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어, 그 결과로 연방 공무원들 급여라든가 일부 업무가 마비되는 사태를 피할 수는 있었지만 사십오 일간의 시간만 벌었을 뿐입니다. 이 기간 내에 민주공화 양당이 어, 협의를 해서 정부 예산안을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지금으로는 공화당 사정 때문에 이게 쉽지 않을 것 같다는 뜻입니다. 이번에 매카시 하원의장을 축출한 강경파 이 트럼프 지지자들 같은 경우에 미 정부의 예산 삭감을 들고 나오면서 예산 협상을 벼랑 끝으로 몰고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어, 트럼프 지지자들이 신임 하원 의장이 될 경우에는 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어, 십일월 중순에 또 한 번의 고비가 닥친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 이때 일반적이라면 미국의 신용등급이 하락하고 달러 가치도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은 아무 대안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되면 달러 가치가 오히려 더 뛰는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집니다. 오히려 신흥국들의 통화 가치가 크게 떨어지고 주가가 폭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물론 공화당 내 온건파가 하원의장으로 지명될 경우에는 조금 상황은 달라지겠죠. 국제유가에 대해서도 걱정이 많은 걸 이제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가 미국에 대들면서 어깃장을 아, 놓고 있고 러시아의 이해까지 맞물려서 감산 결정이 이어지면서 칠월부터 유가가 급등하고 있죠. 배럴당 구십 달러를 훌쩍 넘기기도 했는데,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국제유가라는 것은 결국은 아, 기름에 대한 수요가 세계경제 회복세와 밀접한 전망이 있습니다. 만약에 세계경제 회복세가 더디다, 예를 들어서 뭐 금리 상승이랄지 중국 경제에 문제가 생겼으니까 이것들 때문에 회복세가 더디다, 이런 전망이 나오게 되면 아, 국제 기름에 대한 수요가 아, 상당히 둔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유가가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시월부터 국제유가가 보이고 있는 급락세는 바로 이런 전망을 반영한 것들인데요. 그런 점에서 연말까지 국제유가가 엄청난 골칫거리가 될 이슈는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결론격인 아, 이런 세계의 태풍이 우리 경제와 금융시장에 미칠 영향 좀 정리를 해보죠. 가장 걱정되는 건 역시 환율입니다. 환율. 현재 달러에 천삼백오십 원까지 치솟았는데요. 많은 전문가들이 아, 어느 정도 미국 금리 인상이 안정기에 접어들면 달러당 천이백 원대에서 머무를 것이다, 이런 전망을 내놨는데 이와는 상당히 다른 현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어, 그 이유는 환율 상황을 악화시키는 건 방금 말씀드린 뭐 긴축 발작이라든가 연방정부 셧다운 후에 우리 쪽 문제도 꽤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선 우리가 금리를 오랫동안 동결하는 상황에서 미국 금리 인상이 거듭되다 보니까 한미 금리 차가 상당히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이게 자금 흐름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경상수지, 그러니까 우리가 외국과 장사해서 보는 득실에 관한 경상수지도 썩 좋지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우리가 원화 가치를 방어하기 위해서 외환시장에서 외환보유고를 꽤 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삼십조 원 이상 썼다, 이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런 점 때문에 십일월 중순에 고비를 맞아서 최악의 시나리오가 전개되면 천사백 원대를 돌파하는 상황도 배제할 수는 없게 됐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화되지 않더라도, 즉 예산안 협정 때문에 셧다운 시나리오가 현실화되지 않더라도 당분간 천삼백 원대는 불가피한데요.
그러다 보니까 환율이 가장 연말까지 신경 쓰이는 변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본 여행 가시는 분들이 워낙 많고 또 앞으로 가겠다는 분들이 많아서 엔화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많은 분들이 여쭤봐 주시는데 이건 다음 기회에 얘기하도록 하죠. 지금까지 김방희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